안녕하세요. 오쌤컴입니다. 오늘은 컴퓨터 활용 능력 렉스미디어 출판사에 있는 페이지 82페이지 문제 유형 3번에 대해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표 1에서 판매량이 150 이상이고 총 판매액이 전체 총 판매액의 중앙값 이상이면 효자 상품, 그렇지 않으면 공백을 비교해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함수는 if and median 함수를 사용하래요. 자, median이라고 하는 게 중간값을 만드는 함수입니다. 우리 sum이나 average처럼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그냥 median 하시고 범위만 설정하시면 알아서 얘는 중간값을 가르쳐 줄 거예요. 자, 풀이하도록 할게요. 판매량이 150 이상이고, 그래서 and 함수 들어가겠네요. and 함수는 모든 게 다 조건에 만족하는 거죠. 그래서 자, and부터 보겠습니다. and 판매량이 크거나 같다 이상이니까 150, 콤마 그 다음에 총 판매액이 중앙값 이상이면은 자, D의 3셀이 크거나 같다. 맞아요? 크거나 같다. 뭐보다? median보다. Median 여기 블록 잡으시면 범위 고정시켜야 되겠다. 그쵸? 이렇게. 제가 잘못 눌렀네요. F4 이상이면 이게 중간값 이상 맞을까요? 두 개의 조건을 만족을 하면, 자, 바로 닫고 했더니 얘는 false라고 나왔다. 그쵸? 이렇게 해보면 true false 됐을까요? false 대신에 우리가 공백이 들어갈 거고 true는 효자 상품으로 들어갈 거예요. And or 때는 if 문이 들어가면 우리 결과값을 true, false만 만들어낼 겁니다. 그래서 앞에다가 if, 자, 요 조건을 만족을 하면 logical text, 얘는 식이 될 수도 있고 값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얘가 값이에요. 이번에는 참 거짓. 그래서 콤마, 얘가 참이면은, 맞죠? 참이면 효자 상품이라고 해주세요.
자, 만약에 아니면 공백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자동 채우기 하시면 되겠네, 그죠? 이렇게 어려운 거는 아닙니다, 그죠? 자, 얘가 1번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주민등록번호를 이용하여 연차와 나이를 영역에 표시하세요. 기준일 연도 빼기 입사일 연도네요. 기준이가 K의 1셀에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연도를 뽑으려면은 우리 year 함수가 들어갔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연차는 기준일 연도 빼기 입사일 연도를 해라고 했고요. 나이는 기준일 연도 빼기 1900 더하기 주민등록번호 앞에 두 자리로 하라고 되어 있네요. 결과 표시에 입사일이 2010년이고 주민등록번호가 900101 다시 되어 있으면 12년차 32로 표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Year left 그 다음에 and 연산자. 자, 맞아요? 는 year 기준일 들어가겠습니다. 자, 입사일부터 들어가야 되죠. 자, year K의 1셀. 자, 자동 채우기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고정. 그리고 얘는 가로 닫으시고. 자, 우리 여기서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분명히 기준일 빼기 입사일이에요. 근데 같은 year를 쓴다고 안에다가 빼기 입사일을 해버리면 우리 날짜를 숫자로 바꾸면은 숫자가 엄청 차이가 나겠죠. 그 상태에서 연도만 뽑으면은 원하시는 연도가 나오는 게 아니고 1900 몇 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꼭 year 함수 나오면은 요 데이트랑 요 데이트는 따로 계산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빼기 year 하시고 I 가로 닫고 엔터 치시면 1년이라고 나오네요. 그쵸? 입사일이 2023년이니까 1년 맞겠다. 그쵸? 자, 여기에다가 가로 열고 연차 들어가야 되네요. 그러면 여기 뒤에다가 우리 and 연산자 넣을게요. 그리고 연차 하고 엔터 치보겠습니다. 그랬더니 1년차 맞아요? 그 다음에 나이도 구해야 되네요. 그러면 뒤에다가 또 가로를 연결하기 위해서 and 가로 열고, 자, 가로는 문자죠. 죄송합니다. 쌍따옴표 붙이고 가로 쌍따옴표, 그리고 또 and. 이번에는 주민등록번호를 구하러 가야 돼요. 그래서 주민등록번호에 기준에다가 1900년 더하기 주민등록 앞에 두 자리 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빼기 우리 기준일, 또 2열 K의 1셀 하시고 F4 가로 닫고, F4가 안 들어갔네요. 다시 F4 하시고 가로 닫고. 자, 그러면은 여기에는 1900년 2024만 나오겠죠? 여기다가 빼기 가로 열고 1900 더하기 더하기 앞에 두 개만 뽑으래요. 그래서 left 함수, left 함수 J의 3셀에서 콤마 두 자리니까 콤마 2라고 하시면 되겠네. 맞습니까? 자, 그리고 가로 닫고, 그리고 자, 이 상태에서 엔터 치볼게요. 쳤더니 1년차 26은 나왔다, 그쵸? 근데 가로가 없잖아요. 그러면 또 뒤에다가 가로를 연결하는 and 연산자를 또 넣어야 되겠죠? 자, 얘는 보다시피 참 많이 뭐가 들어간다, 그죠? and가. 근데 요즘 컴활의 시험 유형들이 이렇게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and 연산자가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여러 번도 들어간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1년차 26이라고 나왔습니다. 자동 채우기 해보면 얘는 10년차, 그쵸? 자, 그래서 이 문제가 조금 까다롭지만은 시험에 봤을 때는 조금씩 나오는 것 같은 것 유형 중에 하나니까 자꾸만 풀어보십시오. 3번. 3번은 얘를 비교하는 거네요. 문제 안 읽어봐도 H lookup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맞을까요? 자, 표 3번. 3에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평균이 80 이상이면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average 들어갈 것 같고요. 이상이면 우수, 60 이상이면 보통, 80, 나머지는 저조를 표시하세요. 근데 그 평가표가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냥 H lookup에서 우리 average만 들어가면 되겠다. 그쵸? 바로 갈게요. 얘는. 자, H lookup HLOOKUP 하려고 했더니 뭔가를 비교해야 되겠죠? 그래서 중간 기말을 비교해야 되니까 average 중간과 기말이, 자, 가로 닫고 얘가 우리 숫자가 나왔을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얘를 지우고 엔터 치시면은 71. 그럼 71은 보통이죠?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얘도 우리 유사일치로 들어가야 된다. 자, 맞을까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콤마 table array는 B의 25부터 D의 26 고정. 이제는 말 안 해도 뭔지 아시겠죠? 콤마 row index number 행번호 첫 번째 행, 두 번째 행. 그래서 2 콤마. 자, 얘는 유사일치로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1이라고 해도 되고 생략을 하셔도 되고 가로 닫고 엔터. 그랬더니 얘는 보통이라고 나왔고요. 자동 채우기 하면 결과가 잘 나옵니까? 함수는 자꾸 풀다 보면은 본인만의 노하우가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좀 해보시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조금 했는데 이만큼 했는데 안 돼요. 이게 아니고 자꾸 본인께 될 때까지 우리 자동 채우기 해서 하시는 것보다는 본인이 이해가 될 때까지 풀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공부하는 것 중에. 자, 4번. 제조회사가 상공전자인 스마트폰의 최고 판매가와 최저 판매가의 차이를 구하세요. 상공전자 붙어있다. 그죠? 그리고 얘는 D가 붙어있네, 둘 다. Dmax 빼기 Dmin을 하시면 최고 빼기 최저가 되겠죠. 자, 바로 가겠습니다. Dmax 전체 범위 콤마 필드는 판매가 콤마 범위는 제조회사가 상공. Dmax 끝났습니다. 가로 닫고 빼기 Dmin. Dmin인데 바꿔 Dmin. 자, 최저값을 구하는 함수죠. 전체 범위 콤마 필드 판매가 콤마 얘도 조건이 제조회사가 상공 하시면 30만원이 차이가 나네요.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는 시험 유형 중에서 아마 하나 정도는 꼭 나오는 것 같은데 난이도에 따라서 조금씩 좀 틀리겠죠. 그래서 dmax, dmin, dsum, daverage 이런 부분들은 본인들이 유형이 똑같으니까 하나만 잘 알고 계셔도 좀 쉽게 하실 수 있을 거고요. dmax나 dmin, dround 뭐 나오면 같이 나오는 함수가 아마 라운드 함수나 round up이나 down이나 trunc 함수가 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 5번. 표 5에서 구분이 미술인 제품들의 판매 총액의 합계를 계산하여 셀에 표시하세요. 자, 근데 판매 총액은 100의 자리에서 올림을 하라고 해서 round up. 조건은 미술이다, 그쵸? 그래서 합계니까 sum이고 조건이 있어서 sum if가 되겠네요. sum if. 자, 우리 범위는 미술이네, 미술. 맞아요? 구분이 미술. 그래서 우리 range, 콤마 criteria는 조건이 있는 범위. 그래서 미술이 있는 범위를 잡아주시면 돼요. A의 30셀부터 A의 38셀까지 이 범위들 중에서 콤마 미술. 자, 미술이라고 하는 셀을 선택하셔도 되겠지만은 시험을 치시는 분들은 뭐 저는 될 수 있으면 이런 거는 문자를 입력을 하라고 하니까 입력하십시오. 자, 그리고 합계의 범위. 합계는 총 판매액이죠. 그래서 판매 총액의 범위. 자, 그리고 가로 닫고 하면 미술을 찾아서 알아서 합계를 내줄 겁니다. 자, 됐어요? 그럼 미술 볼게요. 76만 9천원 나오네요. 선택하시고 미술, 자, 선택하시고 미술 선택했더니 상태 표시줄에 76만 9,100원 나왔을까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시험장에서도. 근데 얘를 round up을 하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앞에다가 round up 하시고 콤마, 자, 얘도 천 단위가 표시니까 마이너스 3을 해야 되겠네요. 하고 엔터. 그러면 77만. 여기까지 해서 우리 문제 유형 3번에 해당하는 풀이를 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